반갑습니다. 지정대신당 지수아입니다.
반갑습니다.
오늘 뭐 갖고 오셨어?
자, 오늘은 어, 사실은 전에 저희가 한번 좋은 꿈에 대해서 한번 찍어본 적이 간단하게 쇼츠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시청자분들께 정보를 드린 적이 있는데 어, 이번에는 나쁜 꿈이에요. 정말 이 꿈을 꾸면은 조심해라. 그 하루를 조심해야 된다라거나.
나쁜 꿈은 여러 가지가 있죠.
네.
음, 이제 이런 꿈이죠. 예를 들어 물꿈을 꾼다.
네.
흙탕물, 태평양 바다 꿈을 꾸는데 거기에 막 오물들이 떠다니고 어, 이런 거.
네. 네.
두 번째, 안개가 저기 꼈어.
네. 네.
그런 데를 어, 본인이 그 안개 낀 길을 계속 걸어가는 꿈.
네. 음.
자, 또 신발 잊어버리는 거. 대표적인 거 몇 가지만 얘기할게요.
네.
꿈에서 신발을 잊어버리면 안 좋습니다.
음.
자, 그 다음에 동전 꿈.
네.
오백 원, 백 원, 십 원짜리.
네.
그 다음에 여자 꿈.
음.
음, 남성이 여성 꿈을 혹은 여성이 여성 꿈을 꾸면은 안 좋은 거고.
네.
특히 남성들 주목.
네, 주목.
홀딱 벗은 여자 꿈은 안 좋습니다. 나체. 음, 구설이야.
어.
음, 안 좋은 거야.
네.
관재도 껴.
네.
자, 그 다음에 실뱀 또는 큰 뱀.
네. 음.
음, 근데 뱀 꿈이 태몽도 될 수가 있어요.
음.
어, 그리고 그건 좋은 거죠. 태몽이 되니까.
그쵸. 네.
근데 뱀이 어, 이제 뭘로 인해서 탁 쳤는데 잘렸어.
네.
토막토막 나고 잘리고 뱀이 죽고 이런 꿈은 좋은 꿈이고, 자잘한 벌레, 구더기 꿈 이런 건 안 좋습니다.
네. 음, 네.
콩꿈 두 가지로 나눠요.
음.
재물꿈도 되고 재수꿈도 되고. 근데 보통 콩꿈을 꾸는 분들은 신명의 기운이 있는 분이 콩꿈을 꾸시던가, 그렇지 않으면 콩, 콩꿈을 꾸고 실제로 콩꿈을 연장 삼 일째 계속 꾸고 돌아가신 분이 있어요. 왜냐면 옛말에 우리 할머니들이 그래요. 야, 김씨네 왜 안 보여? 어디 콩 팔러 갔어? 이래.
음.
우리가 콩을 팔러 멀리 가죠. 안 보인다는 얘기예요.
음.
저승 같다는 뜻이죠.
음.
어. 그래서 콩을, 콩 꿈을 꾸시는 분들은 무당 선생님 집에 꼭 들려서 여쭤봐야 된다는 겁니다.
음.
아시겠죠?
좋습니다.
음.
근데 만약에 사실 저는 또, 또 궁금한 게 많다 보니까 방금 선생님이 말씀하신 여러 가지 꿈을 꿨을 때 내가 꾸고 나서 기분이 좋다면 그것도 나쁜 꿈인 건가요? 저는 사실 그렇게 들었거든요.
<clears throat> 사람들은 남녀노소 불문 안 하고 대체적으로 느낌, 필이 있어요.
네. 음.
요즘 말로 필이라고 그러죠.
네.
그런 필이 있을 때 아침에 딱 일어났을 때 어? 이게 무슨 꿈이지? 좋은가? 아 몰라. 그냥 그냥 그러네?
네.
하는 사람과 와, 오늘 아침에 진짜 딱 일어나서 아, 조심해야 되겠다.
음.
어, 뭐 별로야. 아, 재수없어. 어머, 이 꿈 꿨어. 어, 별론데. 어. 여기서 지수아 꿀팁 들어가. 주목.
어, 감사합니다.
나쁜 꿈 꿨을 때 친한 사람한테 전화 돌려.
네. 네.
아침부터.
네.
뭐해? 어, 됐잖아. 오늘 이런 이런 꿈 꿨다? 그러면 그 액운이 조금 조금씩 <laughs> 퍼져서 나가.
아, 좀 액운을 나눠줄 수 있는.
어, 이제 혼자 알고 있지 말고. 음.
어, 좋습니다.
저 같은 경우에 징크스가 있어요.
어떤 거죠?
열두 시가 되기 전에 누가 전화해서 꿈, 꿈 얘기를 하면 전 승질내요.
네.
<laughs> 예, 열두 시 전에 전화하시는 분들은.
어, 열두 시 이후에.
그래서 이제 신도들이라고 저기 꿈 꿨는데 이따가 전화할게 끊어. 그래서 오후 한 시나 두 시쯤 전화합니다.
오케이, 좋습니다. 자, 오늘 꿈에 대해서 알아봤고, 여러 가지 궁금한 더 꿈들이 있다면은 선생님께 한번 와보는 것도 저는 솔직히 좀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요.
맞습니다.
그렇죠. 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, 선생님.
수고하셨습니다.